주식 투자로 수익이 발생하면 꼭 세금을 내야 할까요? 혼자 해결하기 어려웠던 세금에 대한 궁금증, 세무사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 누구보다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혜입니다. 주식 초보 투자 로그의 주혜, 저 기억하시죠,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제가 주식 투자를 막 시작했을 때 가장 궁금했던 게 바로 세금인데요. 대주주 3억, 대주주 10억 뭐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도대체 이게 뭔 소린지, 저도 주식으로 수익을 내면 따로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인지 혼자 해결하기 어려웠던 세금에 대한 궁금증, 오늘 제가 1대1로 세무사님에게 직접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욱 세무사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요즘에 뭐 양도소득세다 뭐다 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네, 국내 주식을 양도하게 되면 두 가지의 세금 이슈가 발생됩니다. 바로 양도소득세와 증권거래세인데요. 양도소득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소득에 과세되는 세금이에요. 주식을 양도해서 수익이 발생된 경우에만 부담하게 됩니다. 그에 반면 증권거래세는 거래 자체를 과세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주식을 양도해서 수익이 났는지 이익이 났는지 손실이 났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모두 다 부담하셔야 되는 세금입니다. 이렇게 끝나면 너무 심플한데 양도소득세의 경우에 소액주주가 장내에서 매도하는 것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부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대주주인지 소액주주인지 판단해야 되는 복잡한 문제가 발생됩니다.
그럼 저 같은 소액주주는 뭐 대주주일 리가 없으니까 증권 거래세만 내면 되는 거겠네요?
네, 일단은 맞습니다. 그런데 요즘 주식하시는 분들 사이에 핫 이슈가 바로 대주주 요건인데요.
맞아요.
주혜님도 개미 투자자라고는 하지만 대주주에 해당하지 않는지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제가 대주주가 될 수가 있다라고요?
오케이.
아니, 상상도 못 해본 건데 대주주라고 하면은 조금 경제적으로 이렇게 좋아야 대주주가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대주주 요건의 개정 연혁을 보면 불과 15년 전까지만 해도 100억, 코스닥의 경우에는 50억을 가져야 대주주에 해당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대주주라고 하면 이번에 작고하신 삼성가의 이건희 회장님 정도는 되어야 대주주인 줄 알았는데 이 기준이 점점 점점 낮아져서 올해 10억 원, 내년 4월 1일 이후 양도분에 대해서는 한 종목당 3억 원까지 낮아질 예정이었어요.
네. 자, 근데 세무사님, 수익이 나는데 누군가는 세금을 내고 또 누군가는 안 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원칙적으로는 주혜님도 소득 있는 곳에 과세 있다라는 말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소액주주라고 하더라도 소득이 발생하면 세금을 내는 것이 법리적으로 맞습니다. 우리가 해외 주식을 거래하는 경우 대주주, 소액주주 구분 없이 세금을 내고 있거든요. 그런데 국내 주식의 경우 자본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소액주주가 장 내에서 매도하는 경우에 국가가 특별히 과세권을 포기하고 비과세 혜택을 주고 있었던 건데요. 자본소득에 대해서 공평하게 과세를 해야 된다라는 공감대는 형성이 됐지만 올해 코로나19로 너무 힘들었잖아요.
맞아요.
굳이 이렇게 힘든 시기에 타임리스트에 맞춰서 시행을 해야 되느냐가 논란의 핵심이었습니다. 사실 지난 7월 달에 발표된 세법 개정안에 따르면 오는 2023년에는 금융세제가 개편되면서 대주주, 소액주주 구분 없이 모두 과세가 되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기에 굳이 대주주 문턱을 낮춰서 우리 동학개미들에게 양도소득세를 부과해야 하는지, 그리고 굳이 대주주가 되지 않더라도 연말에 그 매도 물량에 따른 혼란과 손실은 어떻게 할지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이 부분은 정부에서 한 발 물러서서 내년 대주주 판단하는 시가총액은 특수관계자를 합산해서 10억 원으로 확정이 되고 논란은 끝이 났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대주주라고 하면 그 대자가 큰 대를 의미하는데, 근데 저는 뭐 대주주도 될 수 없고 지금 소액 투자자도 아니고 그냥 진짜 소액 투자자예요. 저는 소액 투자자. 네.
나노 투자자라고 하더라도 지금 아직 속단하기는 이른데요. 세법에서 말하는 대주주는 본인과 특수관계자 보유지분을 합산해서 판단하기 때문에 주혜님도 대주주가 되실 수 있어요.
제가요? 상상만 해도 너무 기쁜데, 근데 아까부터 말씀하신 그 특수관계자, 뭔가 되게 어려운 용어 같은데.
네, 세법에서는 특수관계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대주주를 판단할 때 특수관계자는 본인과 배우자, 직계 존비속을 이야기합니다. 주혜님 같은 경우에 특수관계자 여부를 확인하려면 주혜님과 부모님의 보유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부모님께서 큰 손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다고 하면 주혜님의 작고 소소한 투자금으로도 대주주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네. 제가 대주주가 될 수 있다고요?
네.
엄마한테 연락해봐야겠어요. 어디에 넣어놨는지. 근데 세무사님, 그 특수관계자 중에 배우자는 알겠는데 아까 말씀하신 직계 존비속 어느 정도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뭐 친척, 뭐 오촌, 뭐 육촌 다 해당이 되는 건지.
직계 존속과 직계 비속을 합해서 직계 존비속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유전자, 피를 나눠준 관계라고 말씀드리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까요? 직계 존속은 나를 기준으로 해서 나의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위로 쭉쭉.
직계 비속은 우월한 주애님 유전자를 물려받을 아들, 딸, 손자, 손녀, 외손자, 외손녀를 말합니다.
제 유전자 DNA를 받은 사람만이 이렇게 특수관계자가 되는 거구나. 아, 자, 근데 저희 언니가 이제 결혼해서 따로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저희 언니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관계가?
네, 일반적인 경우에 특수관계자는 며느리와 사위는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아, 그렇구나. 아, 이건 우리 언니한테도 꼭 알려줘야겠어요. 그럼 서로서로 모아가지고 우리가 대주주가 될 수 있는지 긴급 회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오픈하기가 그런 게 엄마 몰래 해가지고 덜 많이 넣어놨거든요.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그러니까요. 무섭긴 한데 어쨌든 한번 오픈을 그 엄마 아빠한테는 해야겠어요.
네, 꼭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런데 그 대주주의 기준이 기존처럼 10억 원으로 유예된다라는 기사를 제가 봤었거든요.
일단 대주주 시가총액 요건은 특수관계자 보유분을 합산해서 10억 원으로 확정돼서 결정이 났습니다.
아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는데요.
네.
우리 이제 남은 기간 동안 대주주에 해당되지 않기 위해서 준비를 하셔야 돼요.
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아 적을 준비 되셨죠?
네, 받아 적을 준비됐습니다.
네.
물론 10억 원까지 되진 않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대주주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먼저 시가총액 요건과 지분율 요건이 있는데요. 내가 투자하는 회사의 사업연도 종료일에 나와 특수관계자 보유지분을 합산해서 시가총액이나 지분율 요건 둘 중에 하나라도 충족되면 대주주가 되는데요.
네. 아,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사업연도 종료일 그 하루만 보지만 지분율의 경우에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일반적인 경우에 우리가 지분율을 도달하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지분율은 계속적으로 도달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할게요.
네.
다시 시가총액으로 돌아와서 시가총액은 사업연도 종료일 그날 하루만 보고 판단하는데 그날 하루만 조심하면 내년에 소액주주가 되어서 양도소득세 걱정 없이 마음껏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네. 아. 이거 완전 꿀팁이네요.
꿀팁! 12월 말 법인에 투자한다고 예를 들어보면 12월 말은 12월 31일이 사업연도 종료일, 바로 결산일인데요.
네.
12월 31일은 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하루 전날인 12월 30일에 결제 완료된 수량에 종가를 적용해서 나와 특수관계자 보유분을 합산해서 10억을 넘지 않으면 성공.
이거 약간 진짜 게임 같아요.
그런데 우리 해봐서 알잖아요. 우리 주문 내면 결제 바로 안 되죠.
맞아요.
네, 30일 날 수량이 확정되려면 이틀 전인 12월 28일 날까지 주문을 완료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아하, I got it. 그렇다면 28일까지 수량을 정해서 매도 주문을 딱 넣어놓고 30일 날 그 종가를 기다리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세무사님 예상외로 갑자기 종가가 치솟아가지고 10억 원이 넘어버리면 그러면은 갑자기 저 대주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예상치 못한 호재로 주가가 올라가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좋긴 하겠다. 너무 좋긴 하겠다. 10억 올라가면 좋긴 하겠다.
네, 그래도 10억을 넘기게 되면 대주주에 해당해서 양도소득세를 부담하셔야 되니까요. 이런 상황들을 고려하셔서 수량은 보수적으로 맞춰 놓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 진짜 이거는 꼭 해야겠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